안녕하세요. 티비 박달재 항아입니다. 아, 제가 목소리가 조금 가라앉았는데요. 제가 요새 어, 축원을 좀 하느라고 목을 많이 썼더니 어, 이렇게 좀 목이 어, 이렇게 쉬었습니다. 예, 듣기에 좀 불편하시더라도 양해 부탁드립니다. 어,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하고 어떤 얘기를 할 거냐면요. 그 여러분들 왜 꿈을 꾸실 때 그 여러 가지 꿈을 꾸는데 특히나 꿈에 어, 친구나 아는 지인이나 뭐 연예인이 나온다거나 뭐 이제 이런 꿈 꾸시죠. 이 꿈 중에 가장 좋은 꿈은 조상님이 나오는 꿈을 꾸면 가장 좋다고들 하죠. 어, 조상님의 선몽으로 어, 조상님 꿈을 꾸면 여러 가지의 좋은 일들이 많이 생기고 뭐 때에 따라서는 어, 조상님이 안 좋은 일이 벌어질 것을 미리 선몽으로 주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조상님 꿈을 가장 큰 꿈이다 라고 어, 생각을 하고 얘기도 하고 하는데요. 오늘은 제가 이제 그 지인이 나오는 꿈이나 친구가 나오는 꿈에 대해서 좀 얘기 좀 드릴게요. 이 친구나 지인이 나오는 음, 것은 어떤 의미가 있냐면 이 친구하고 아는 지인의 의미는 뭐냐? 내가 현실적으로 어, 하고 있는 일에 관련한 일에, 일에 대한 풀이가 참 많습니다. 그러니까 어, 하는 사업이라든지 그리고 어, 하는 업무라든지 그리고 하는 업무나 사업 중에 어, 일어나는 인간관계들에 대한 그런 풀이를 할 때 어, 이런 친구나 지인이 나오는 꿈을 꾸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그, 그런 꿈에 대한 풀이를 좀 해드릴게요. 어, 어떤 경우에 에, 어떤 풀이가 되냐 하면 어, 꿈에 낯선 사람인데 내가 보기에는 낯선 사람인데 꿈에서는 지인이라고 한다 라고 꿈을 꾸시는 경우가 있죠. 어, 이런 거는 어, 어떤 의미냐면 어, 모든 일이 자신의 뜻대로 풀리는 경우에 이런 꿈을 꾸십니다. 지인분이 돌아가셔서 실제적으로 현실에서 돌아가신 죽은 지인이 꿈에 나타나는 경우가 있죠. 일이 막혔던 일이 풀리거나 어, 재산의 손실을 막, 막거나 이런 경우입니다. 그래서 어, 죽은 지인이 꿈에 나타나서 내가 죽은 지인을 껴안는 꿈, 이런 경우에는 재물금전의 손실을 막는 경우에 그렇습니다. 어, 그리고 음, 이런 경우 있죠. 친구나 지인이랑 꿈에서 싸우는 꿈, 이런 꿈을 꾸시는 경우가 있죠. 이럴 때는 여러 명의 협력자가 나타나서 내가 하는 일에 도움을 주는 경우가 생깁니다. 그게 좋은 길몽이죠. 꿈에서는 친구나 지인하고 싸웠는데 이 풀이는 현실에서 내 일이 잘 풀리고 협력자들을 얻는다. 이런 풀이가 되는 꿈입니다. 그리고 어, 죽은 지인과 죽은 치, 친구나 이런 분과 어, 꿈에는 식사를 했다. 이런 꿈을 꾸시는 경우 있습니다. 구설시비가 생깁니다. 그래서 어, 사람 많은 데서 내가 망신을 당한다거나 인신공격을 당해가지고 어, 자존심이 상하는 일이 벌어진다. 이런 일이 벌어질 때 이 꿈에 어, 돌아가신 양반들하고 식사를 하는 꿈, 이런 거를 꿉니다. 그리고 이제 이런 경우 있죠. 멀쩡하게 살아있는 지인이 꿈에 죽었어. 친구가 멀쩡히 살아있는데 꿈에는 죽었어. 이런 꿈을 꾸시는 경우 있잖아요. 그런 경우에는 어, 본인이 어, 원하는 상대와 결혼을 하는 꿈입니다. 부부지간이라면 이 부부지간에 금술, 금술이 좋아지는 그런 꿈이고, 좋은 인연, 그러니까 남녀 사이에 좋은 어떤 성사가 이루어지는 그런 꿈입니다. 그리고 음, 꿈에 이런 경우가 있어요. 어, 살아있는 지인이나 친구가 꼭 죽은 것 같은 예감이 드는 그런 꿈을 꾸는 경우가 있어요. 어, 죽은 걸 보, 봤다거나 죽었어 라고 이렇게 결정되어지는 꿈이 아닌 그냥 죽은 듯한 예감이 들어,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때는 어, 하시는 일에 장애물이 생기는 꿈입니다. 그러니까 막힌다는 꿈인 거죠. 이런 꿈을 꿨을 때는 어, 본인의 일이 어, 장애물이나 어, 그리고 경쟁자가 생기거나 어, 이런 꿈이기 때문에 한번 하시는 일에 대해서 좀 점검을 좀 하시고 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어, 돌아가신 지인이나 돌아가신 친구가 꿈에 에, 나타나서 음, 주의를 주는 꿈이 있습니다. 너 이거 이거 조심해, 뭐 조심해, 뭐 이런 그 얘기를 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어, 그런 꿈을 꾸셨다 그러면 이게 온갖 노력 끝에 본인이 지금 하시는 일을 성공하시는 거죠. 그리고 성취하시고 쟁취하시고 이런 꿈입니다. 길몽이죠. 그리고 음, 음, 옛 지인을 만나는 꿈. 지금 현재는 연락이 되지 않거나 만나지 않는데 옛날에 내가 알고 지내던 지인이나 친구가 어, 꿈에 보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때는 어, 집안에 누가 어, 병으로 돌아가시는 경우에 이런 꿈을 꾸십니다. 그리고 가족 간의 불화가 생기거나 이런 일이 생기기 때문에 이런 꿈을 꾸실 때는 어, 이 가정에 불화가 안 생기게 좀 이렇게 돌보시는 거, 그리고 어, 친척에 집안에 누가 돌아가시는 양반이 생기기 때문에 그동안 좀 안 보셨던 어른이 계시다거나 아파서 좀 그렇다라는 소식을 들으신 어른이 계시다면 가서 어, 찾아뵈시기 바랍니다. 살아생전에 또 얼굴 뵙고 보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요. 이럴 때는 그렇게 하시는 게 좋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어, 꿈에 친구분이나 어, 지인이 돌아가셔가지고 그 장례식에 참석하는 꿈, 뭐 이런 꿈을 꾸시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럴 때는 음, 뜻밖의 금전이 생기는 꿈입니다. 꿈에서는 장례식을 참석했는데 이 꿈 해몽은 뜻밖의 재물이 생기는 꿈, 이런 풀이가 가능한 그런 꿈입니다. 어, 이런 경우가 있죠. 꿈에 지인이나 친구에게 돈을 받는 꿈, 이런 꿈 꾸시는 경우 있죠. 이럴 경우에는 어, 이 꿈의 몽이 뭐냐면 뜻밖의 어떤 어, 귀인을 만나가지고 뜻밖의 귀인을 만나서 본인이 하시는 일을 성공을 거두는 그런 꿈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이런 꿈은 귀인운이 발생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어, 그리고 친기, 친구나 지인과 같이 강이나 바다 뭐 이런 거를 이렇게 건너는 꿈을 꾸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지금 하시는 일이 어, 성과를 좋게 얻어져 가지고 사람들로 하여금 좋은 평가를 받는 그런 꿈입니다. 그러니까 칭송을 받거나 좋은 성과를 받아갖고 사람들에게 내가 어, 알려지는 거죠. 좋게. 그렇게 꿈 해몽이 가능합니다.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어, 이런 꿈을 꾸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 현실에서 사이가 굉장히 안 좋은 지인이 있습니다. 그리고 친구가 있습니다. 그런 지인이나 친구가 꿈에 죽었어. 이런 꿈은 어떤 꿈이냐? 본인이 지금 막혔던 일들이 다 해결되고요. 고민에 빠졌던 일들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해결되는 꿈입니다. 시련과 시련이 있다거나 위기에 빠졌다거나 이런 일들이 다 해결이 되면서 내가 이 구사일생처럼 어떤 일들이 마무리가 되는 그런 꿈입니다. 그러니까 어려운 일이 처하셨다거나 시련에 빠져 있, 있으셨던 분들이 이런 꿈들을 꾸잖아요. 그러면 그것이 해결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런 경우 있죠. 지인이 꿈에 임신을 하셨대.
친구가 나 임신했어 뭐 이, 이런 말을 하는 경우 있잖아요. 이런 꿈을 꾸시는 경우는 어, 새로운 일들을 하게 되는 꿈입니다. 그게 이제 사업이든 직장이든 어떤 새로운 것들을 하게 된다, 이런 의미의 꿈입니다. 어, 그리고 꿈에 어, 지인이나 친구분이 나를 막 죽이는 꿈, 이런 꿈을 꾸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이런 거는 뭐냐면 음, 말썽이 생기는 꿈입니다. 내가 곤란을 겪거나 어, 그러니까 비밀스럽게 어떤 일을 추진했던 일이 있다 그러면 그게 노출이 돼가지고 막 알려져 갖고 그 일로 인해서 내가 곤란을 겪는 일, 어, 그런 꿈입니다. 어, 그리고 꿈에 지인과 친구들과 이렇게 식사를 하는 꿈이 있죠. 아까 제가 서두에 얘기했던 거는 어, 현실에서 돌아가신 분이 꿈에 보이면서 식사를 하는 경우에는 안 좋잖아요. 근데 돌아가시지 않은 분인데 지인과 친구가 식사한다, 이런 꿈일 경우 있습니다. 이 꿈은 굉장한 길몽이거든요. 그래서 어떤 귀인의 도움으로 내가 어, 출세를 하는 꿈, 이런 겁니다. 그러면 정치인이 만약에 이런 꿈을 꿨다 그러면 그 사람은 정치인 입문한다거나 이런 출세의 가도를 어, 겪게 되는 거고요. 그 직장 내에서는 승진의 운이 상승해서 어, 승진을 하게 되는 경우, 이런 꿈을 꿉니다. 그리고 이제 꿈, 꿈이니까 이제 뭐 이런 꿈도 꾸시는 건데, 누군가와 내가 지인이나 친구를 죽이려는 작당을 하는 꿈, 이런 꿈을 꾸시는 경우 있죠. 이런 경우에는 그동안에 어렵고 힘들었던 것들이 다 해결되는 꿈입니다. 이게 길몽입니다. <laughs> 참 사람을 꿈에 막 죽인다고 작당하고 그러는데 현실에서는 이 꿈풀이가 참 좋은 길몽입니다. 이게 꿈은 반대다, 이제 이런 어, 풀이를 또 하시잖아요. 그런 거에 해당되는 거죠. 이런 꿈을 꾸시는 경우 있는데, 왜 연예인이나 내가 평소에 사모했던 사람이나 뭐 이런 사람하고 왜 꿈에서 어떤 어, 키스를 한다거나 이런 성행위를 한다거나 이런 꿈들을 꾸시는 경우 있죠. 이게 굉장히 또 이 꿈이 길몽입니다. 음, 그래서 어, 키스를 했다 이런 거는 이제 좋은 인연을 만난다, 이거는 이제 귀인 운이 열린다 이런 거고요. 그리고 뭐 성행위를 한다 이런 것들은 굉장한 내가 일에 있어가지고 어, 귀인들의 도움을 받아갖고 일이 풀린다, 이런 꿈입니다. 길몽이죠. 그리고 연예인이랑 막, 어, 성행위를 하는 꿈을 또 이, 이 꿈은 또 자주들 꾸시는 꿈 중에 하나거든요. 이, 이런 꿈을 꾸면 어, 내가 목표했던 거 있죠. 꿈꿨던 것들 있죠. 이런 것들이 이루어지는 꿈입니다. 이 꿈에 이 연예인이 나오는 꿈이요. 이 연예인이 상징한 게 뭐냐면 나의 목표, 나의 꿈, 나의 성공, 이거를 의미합니다. 이 연예인이라는 게요. 그래서 연예인과 나와가지고 어떤 성행위를 한다? 뭐 이런 것들은 굉장히 길몽입니다. 그래서 꿈을 이루시는 거죠. 어, 그리고 꿈에 지인이나 친구가 거지가 됐어. 아, 꿈에는 얘네가 그냥 망해가지고 완전 거지가 됐네. 근데 현실에서는 이 꿈의 풀이가, 음, 억울한 일을 당하셨다면 그 억울한 일에 해명이 된다거나 오해가 풀립니다. 그 현실적으로는 그런 의미가 있고요. 그리고 명예나 어, 권리나 이런 것들을 찾게 되는 그런 꿈입니다. 그러니까 명예가 좀 높아진다. 이런 거죠. 그러니까 사람들로 하여금 내가 명성이 올라간다거나 명예적인 것들을 얻는다. 이런 풀이가 되는 꿈입니다. 길몽입니다. 이런 거 있죠. 실제적으로 어, 아는 지인분이 어, 연세가 드신 분이 계시잖아요. 근데 그분이 꿈에서는 굉장히 젊은 모습으로 나타났어. 그런 거는 길몽이 아니고요. 뭐냐면 이게 어, 내가 금전이 샌다 이런 꿈입니다. 재물금전이 새거든요. 어, 소비적인 것들이 좀 크게 어, 일어나가지고 내가 재물금전의 손실을 입는 거. 그리고 내가 투자했다거나 주식을 샀다, 코인을 샀다 이랬는데 그게 망해가지고 내가 재물을 어, 손실을 봤다 이런 꿈입니다. 그래서 연세 드신 지인분이 꿈에 젊게 해갖고 나타나셨다 그러면 일단은 경계를 하시기 바랍니다. 지인하고 꿈, 친구 꿈 중에 그래도 가장 길몽이다 라고 할 수 있는 꿈이 어떤 거냐면, 음, 지인 집에 초상이 나는 꿈, 친구 집에 초상이 나는 꿈, 이 꿈 있잖아요. 이게, 이게 풀이가 뭐냐면, 어, 사람들의 입에 오를 만큼 큰 재물이 생기는 꿈입니다. 금전재물이 생기는 꿈. 그러면 사람의 입에 오를 정도의 재물금전이 쌓였다 그러면 뭐 작은 돈이 생긴 건 아니겠죠. 큰 건물을 샀어. 큰 돈이 생겼어. 이럴 경우에 이런 꿈을 꾸십니다. 그래서 만약에 본인이 지인이나 친구분 집에 초상이 나는 꿈을 꿨다 그러면 어, 나한테 큰 재물금전이 생기나? 이걸 한 번쯤 생각해 하시면 되는 꿈입니다. 어, 제가 이제 여러 가지 예를 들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오늘 그 친구나 지인이 나오는 꿈에 대해서 풀이를 해줬는데요. 이 지인이나 친구나 이런 음, 꿈이 어, 지인이나 친구분이 나오는 꿈은 결과적으로는 본인이 하고 있는 일에 대해서 주변의 영향이나 기운적인 것들이 어, 불러일으켜지거나 감해지거나 하는 것들의 풀이가 가능한 꿈이기 때문에 현실적으로요. 그래서 어, 이런 어, 꿈을 꾸실 때는 이 꿈에 뭐 완벽하게 이것을 맹신할 필요는 없지만 꿈 내용을 참고하셔가지고 어, 본인이 인생살이 살아가시는데 또 참고가 되셨으면 하, 하는 뜻에서 제가 오늘 꿈풀이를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는 본격적인 더위가 시작되기도 어, 하는 계절이 시작됐는데요. 음, 여러분들 건강 조심하시고, 그리고 어, 음력 오월 오일 저희가 단오 행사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또 신청하고 싶으신 분들은 신청을 하시고요. 간에 평안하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그럼 어, 제 얘기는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간에 평안하십시오.